덤벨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예요. 네. 거의 뭐 스쿼트랑 비슷하죠? 쭉 내려가면서 네, 이렇게 내려갑니다. 쭉. 다시 쭉. 쭉 허리가 딱 쓰여야 돼요, 여러분. 네. 이게 스쿼트랑 다른 점은 스쿼트는 그대로 일자로 내려가지만 이거는 살짝 굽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힙에도 자극이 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올 때 호흡을 뱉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자, Romanian deadlift 한번 해볼까요? Romanian deadlift. 그렇죠. Romanian deadlift는 더 숙여져요. 이렇게. 네. 이게 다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쭉, 이제는, 자, 이제 컨벤셔널. 자, 어떻게 보면은 데드리프트가 스쿼트랑 비슷해서 느낌을 찾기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자, 이 동작의 차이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여러분. 자, 등을 곧게 펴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살짝 앉아놓는다는 느낌으로. 네, 옆모습을 봤을 때 보세요. 삼각김밥. 이렇게 삼각김밥 모양이 나오면은 잘하시는 거예요. 자, 삼각김밥. 그렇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동작입니다. 자, Romanian deadlift 나왔네요. 네, 덤벨 들어주시고요. 자, 루마니안 역도 선수들이 개발한 운동이에요. 그래서 Romanian deadlift예요. 진짜예요. 자, 허리와 허벅지 뒤쪽 힙까지 잡아주는 최고의 back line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자, 처음 할 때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스티프 데드리프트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자, 일단 덤벨 Romanian deadlift. 그렇죠. 숙여주죠? 좋아요. 자, 이게 Romanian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컨벤셔널 한번 해볼게요. 자, Romanian하고 컨벤셔널. 네. 컨벤셔널. 삼각김밥. 컨벤셔널. 삼각김밥. 오케이. 자, 이번에 스티프. 자, 스티프는 다리부터가 이렇게 좁혀져요. 예. 좁혀진 상태에서 힙을 쭉, 네, 무릎은 아주 살짝 굽혀져요. 거의 뭐 good morning, 예, 이 수준이에요. 이게 스티프예요. 무릎 거의 안 굽히죠? 네, 이게 스티프예요. 자, 이번에 우리는 Romanian 하는 거니까 이제 Romanian 집중. 자, Romanian 집중. 다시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자, Romanian. 그렇죠. 무릎을 좀 굽혀주고 좀 더 숙여주는 게 Romanian deadlift예요. 네. 하지만 이 세 가지 동작 다 동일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항상 등과 허리가 곧게 펴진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점. 똑같은 주의사항이에요. 등과 허리가 펴져야 된다는 거. 자, Romanian deadlift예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운동입니다.
자, band seated row입니다. 자, 이 운동은 등 중간 지점부터 하부까지 라인을 쫙 잡아주는 최고의 등 운동입니다. 자, 거북목을 예방하는 데도 큰 효과적이고요. 자, 이렇게 아치에 감아주세요, 여러분. 발 가운데. 네, 그래야 장력이 생겨요. 자, 허리를 곧게 세우고 가슴을 쭉 내민 상태에서 뒤에 있는 날개 있잖아요. 견갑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당겨주셔야 돼요. 네. 자, 팔 힘으로 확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이 뒤에는 견갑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쫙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쫙 당겨주셔야지 등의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쫙, 이 등을 쫙, 그렇죠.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제가 손가락을 딱 넣으면 꼬집어야 돼요. 아! 네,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band shoulder press예요. 저번 시간에 배워봤던 운동이죠. 자, 하체에 스쿼트가 있다면 자, 어깨는 숄더 프레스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대표적인 운동이에요. 자, 이렇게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밴드를 딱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90도. 자, 올려주세요. 쭉. 그렇죠. 자, 팔 힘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어깨 힘을 쓴다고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팔을 내리는 동작에서 휙 내리면 안 돼요. 밴드의 저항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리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그렇죠. 쭉 천천히 내리고 올릴 때 쭉 올리고 빨리 올리고. 네, 이거예요. 자, 좋아요. 간단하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업라이트 로우입니다. 네, 밴드로 하는 동작이죠. 자, 이렇게 한 발로 해주세요. 여성분들은 이 탄력 때문에 한 발로 해주시는 게 어느 정도 느낌이 힘들지 않게 잡을 수가 있어요.
두 발로 하는 게 맞겠죠? 예.
자, 밴드를 당겨 올릴 때 손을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팔꿈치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팔꿈치로. 네, 팔꿈치로 당긴다는 느낌. 여기로. 네, 그래야지 어깨 이 앞쪽에 자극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도!
네, 올릴 때 호흡은 후. 그렇죠. 그렇죠. 자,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우리 운동은 정확한 동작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AMRAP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최고의 효과를 내실 거예요.
생혁준님 슈퍼먼 거 보니 훈제가 아주 잘됐네요.
그것도 20분 만에. 네, 좋습니다. 자, 다음 동작이에요. 그대로 밴드 그대로, 자세 그대로.
예.
자, 레터럴 레이즈. 저번 스텝에서 했었죠? 엄청 힘드셨죠? 네, 이번에도 힘들 거예요. 왠지 아세요? 어깨 운동 두 개 들어가거든요. 바로. 자, 손끝보다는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아!
네, 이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올라가 주셔야 돼요. 자, 이것도 너무 여러분 무리하지 마세요. 막 무리하려고 막 이렇게 들다가 목이 막 이렇게 되고 손이 W가 되고, 네, 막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조금 올라가도 괜찮으니까 정확히 느낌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우리 선생님도 조금밖에 안 해요. 네, 이렇게 또 될 수 있는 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아, 어깨 존나 아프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6가지의 동작을 모두 배워봤습니다. 네, 여러분 스텝 9 자신 있죠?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등과 어깨입니다. 자, 라운드 1 밴드 준비해 주시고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입니다.
자, 레디 액션! 네, 좋습니다. 밴드 conventional deadlift입니다. 네, 좋아요. 1라운드 쭉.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여러분 잘하고 계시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와우. 네, 여러분 자세 잘하고 계시죠? 네, 올라올 때 호흡 뱉어주시는 거 신경 써주시고요. 네, 힙 뒤로 빼는 거. 네, 운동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맨몸 운동하실 때 이 자세가 완벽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도 다 할 수 있어요. 3, 2, 1. 오케이, 바로. 네, 덤벨 Romanian deadlift예요. 자, 이렇게 바로 넣은 이유가 여러분들이 비교도 해가면서 느낌을 찾으시라고 이렇게 두 개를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운동 효과도 정말 좋습니다. 자, 호흡해 주시고요. 자, 준비. 3, 2, 1. 자, 시작. 덤벨 Romanian deadlift입니다. 네, 좋아요. 자, 이것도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세요. 자, 상체를 곧게 세운 다음 허리를 피시고 내려갑니다. 자, Romanian deadlift는 conventional보다 조금 더 숙여준다고 말씀드렸죠? 네, 좋아요. 자, 20초 남았습니다. 네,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우리 시크릿 여러분, 화이팅! 좋습니다. 자, 10초, 9, 8, 7, 6. 자, 하나만 더. 4, 3, 2, 1. 오케이, 바로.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밴드 들어주시고요. 시티드 로우입니다. 자, 등 운동의 꽃이죠. 네. 자, 여성분들 속옷 자국. 네, 바로 이거예요. 이 운동에 집중해 주세요. 없애드릴게요. 3, 2, 1. 자, 시작! 자, 밴드 시티드 로우입니다. 자, 이렇게 쭉. 아우, 좋아요. 네. 아, 여러분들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가족분들이나 누구한테 자, 등을 한번 손가락을 넣어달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휙 하고 확 꼬집어 보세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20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당길 때 호흡은 내뱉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시크릿 여러분, 자, 화이팅! 네, 좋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자, 하나만 더 해주세요. 2, 1. 오케이, 바로. 네, 잘했습니다. 자, 밴드 숄더 프레스예요. 무릎 꿇고, 네, 밴드를 고정시켜 주세요. 자, 여러분. 평소에 여러분 등, 팔 잘 안 쓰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운동에는 정말 집중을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준비. 3, 2, 1. 자, 시작! 밴드 숄더 프레스입니다. 자, 어깨 집중해 주시고요. 자, 올릴 때 호흡을 내뱉습니다.
네, 좋아요. 자, 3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계시죠? 네, 우리 선생님과 여러분은 항상 똑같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쉬는 시간도 같이 쉬고 운동도 같이 하고요. 게다가 선생님은 표정 관리까지 해야 되니까 더 힘들겠죠? 네, 여러분들도 하신다고요? 네, 좋아요. 웃어주세요. 계속. 자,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자, 하나만 더. 3, 2, 1. 오케이, 좋아요. 바로 잘하셨어요. 자, 이제 업라이트 로우예요, 여러분. 오늘 진짜 어깨 운동 3개가 연달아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힘들 거예요. 동양인들한테는 남성이나 여성이나 어깨가 제일 취약합니다. 하지만 만들어 놓으면 진짜 빛이 나요. 그래서 3개 넣어봤습니다. 힘내세요. 2, 1. 자, 시작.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밴드 업라이트 로우예요. 좋습니다. 네, 그렇죠. 오케이. 자, 팔꿈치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여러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여러분 너무 으쓱하면 안 돼요. 적당히 올려주셔야 돼요. 목에 힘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적당히 팔꿈치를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어깨에 자극을 받습니다. 자, 어깨에 한 줄기 빛 같은 라인을 만들겠습니다. 자, 10초. 9, 8, 7, 6, 5, 4, 3. 좋아요. 하나만 더. 2, 1. 오케이. 바로. 와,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밴드 들고 레터럴 레이즈 할 건데요. 여러분, 지금 이제 고비가 온 거예요. 자, 지금 우리 숄더 프레스 했죠? 업라이트 로우 했죠? 이제 레터럴 레이즈까지 하면 어깨가 진짜 너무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이 고비를 넘겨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운동 능력은 향상될 겁니다. 자, 준비해주세요.
예.
자, 시작! 자, 끝까지 참아주세요, 여러분. 자, 팔꿈치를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자, 가동 범위가 짧아도 괜찮습니다. 자, 원래 레터럴 레이즈는 남성분들도 많이 힘들어하는 운동이에요. 하지만 어깨 운동이 대표적인 운동이 레터럴 레이즈예요. 네. 숄더 프레스가 처음, 그 다음 레터럴 레이즈. 네. 이 두 가지 운동만 하면은 어깨 라인은 문제 없습니다.
와.
좋아요. 자, 레터럴 레이즈 좋아요. 10초 남았습니다. 9, 8, 자, 힘내주세요. 7, 6, 여기까지 잘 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3, 2, 1, 오케이, 바로. 네, 잘했어요. 자, 1라운드 끝. 자, 호흡해 주시고요. 물 드세요. 정말 잘했어요. 네, 좋다. 아. 자, 여러분 힘드시죠? 네, 지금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 운동 효과를 좀 보셨나요?
운동을 열심히 한 공혁준은 뱃살은 쏙 빠졌지만 가슴은 그대로 남아서 공혁준이 되었다고 한다.
네, 보신 분들도 있으셔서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간혹 제가 지나가다가 저한테 말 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어우야
그만큼 저는 되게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레터럴 레이즈 할 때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드시다 보면 목에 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혁준아, 오늘 운동했으니까 오늘 맛있는 거 먹어도 되겠다. 얼큰한 거 먹을까?
그걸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먹을까? 열심히 했으니까 좀 먹어도 돼.
네, 좋아요.
한 끼만 제대로 먹자.
아, 여러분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2라운드 들어갈게요.
운동하는 모습에 감동했다.
제 밴드 준비해 주시고요.
수신료 받아가라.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입니다. 자, 5초 남았습니다. 4, 3, 2, 1. 자, 시작! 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입니다. 네, 좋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30초 남았습니다. 자, 우리 시크릿 여러분, 자, 화이팅! 그리고 여러분, AMAP! 오래간만에 불러봅니다. AMAP 해주세요. 네, 이쯤 되면 여러분들 잘할 수 있습니다. 자, 끝까지 해주면서, 네, 여러분들 스스로가 라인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40초, 20초의 기전은 여러분들이 AMAP을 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빨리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정말 빠르면 일주일만 해도 라인 나옵니다. 3, 2, 1. 좋아요. 바로. 네, 좋아요. 자, 밴드 놓아주시고요. 덤벨 들어주세요. Romanian deadlift. 등이 절대 굽어지면 안 되고요. 시선은 앞으로, 그리고 올라올 때 호흡을 뱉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3, 2, 1. 자, 시작! 덤벨 Romanian deadlift입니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바로 그거예요. 자, 이제 이 차이를 아셨죠? 네. 좋습니다. 자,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자, 하나만 더 할게요. 2. 자, 하나만 더. 1. 오케이, 바로. 네, 잘하셨어요. 자, 밴드 빨리 감아주세요. 빨리 발에다가 감고 쉴게요. 네. 자, 아치 정 가운데 감아주세요. 처음에 막 초반에 여기 가려고 그러다가 다 떨어져요. 정 가운데 감아주세요. 네, 운동하다가 막 빠지면은 운동할 맛 떨어져요. 준비 시작! 그렇죠. <laughs> 우리 선생님 타이밍 잘 맞췄어. 자, 좋아요. 좋습니다. 자, 30초 남았습니다. 팔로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뒤에 견갑, 우리의 날개죠. 날개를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당기겠습니다. 자, 20초 남았습니다. 네, 좋아요. 자, 우리 시크릿 다이어트 화이팅! 우리 시크릿 여러분 화이팅! 좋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자, 하나만 더 해주세요. 3, 2, 1. 오케이, 바로. 잘했어요. 자, 여러분, 그날이 왔습니다. 자, 숄더 프레스. 자, 어깨 운동 3개 연달아서 할 거예요. 여러분들 어깨 라인. 자, 민소매티. 여러분, 제가 책임질게요. 자, 이번 여름에는 민소매티 여러분들 사고 싶으신 거 다 사세요. 네, 좋아요. 준비. 2, 1. 자, 시작. 좋습니다.
네, 좋아요. 이렇게 어깨 라인 쭉. 여러분들 어깨 라인이 아름답게 변한 모습을 상상하세요. 그러면서 하시면 돼요. 너무 힘들다 눈 딱 감고 맨날 상상하면서 운동하시면은 시간 금방 갑니다. 네, 잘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아주 훌륭합니다. 네, 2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힘내주시고요. 다 왔어요, 이제. 자, 10초 남았습니다. 9, 8, 7. 자, 하나만 더. 6, 5. 야, 여러분 제가 팔꿈치를 들어주고 싶어요, 지금. 2, 1. 오케이, 바로. 아, 자, 어깨. 아, 나 이 기분 진짜 너무 잘 아는데. 아, 여러분 힘내주세요. 진짜 이 말밖에 들을 말이 없네요. 네, 어깨 운동 어쩔 수 없어요. 너무 힘들어도 참으세요. 준비해 주시고 2, 1. 자, 시작. 업라이트 로우. 자, 팔꿈치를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네, 힘든 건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걸 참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30초 남았습니다. 네, 좋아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잘하고 계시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 자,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자, 힘내세요. 2, 1. 오케이, 바로. 와, 여러분, 마지막 관문. 자, 벌써 2라운드 마지막 종목이에요. 자, 이 운동 끝나고 나면은 1분의 휴식이 주어집니다. 자, 힘낼 수 있죠? 할 수 있죠? 여러분, 제발 부탁이에요. 자, 이번 고비 넘겨주세요. 자, 이게 고비예요. 자, 3, 2, 1. 자, 시작. 밴드 레터럴 레이즈입니다. 자, 팔꿈치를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여러분 손이 절대 W가 되면 안 됩니다. 손이 팔꿈치보다 높이 올라가면 안 돼요. 자, 가동 범위를 적게 해도 좋으니까 자, 팔꿈치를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팔꿈치가 당연히 조금 굽어져 있겠죠? 네, 괜찮습니다. 네, 좋아요. 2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힘내주세요. 눈 딱 감고 그냥 계속하세요. AMRAP 하세요. 그냥 끝까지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이 딱 감고 눈 딱 감고 그냥 하세요. 자, 10초, 9, 자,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만 더. 좋아요. 6, 5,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4, 3, 제발 하나, 하나, 1, 오케이, 좋아. 바로. 와, 잘했어요. 아, 여러분 호흡해 주시고요. 자, 물 드시고요. 아, 좋습니다. 네, 스트레칭도 해주세요.
네, 여러분 과일 좋아하시죠? 자, 과일은 살이 안 찐다고 생각하시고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과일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과당은 에너지로 거의 사용되지 않고 쉽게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자, 그래서 밤에 과일을 많이 드신다면 비타민이 듬뿍 들은 통닭을 먹는 거와 같습니다. 과일은 되도록 밤늦은 시간보다 오전에 드세요.
오전에 드시면 비타민 듬뿍 드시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 어깨 괜찮으세요? <laughs> 여러분 마지막 3라운드 할 수 있습니다. 네, 준비해 주시고요. 밴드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입니다. 네, 마지막 3라운드 화이팅! 3, 2, 1. 자, 시작! 좋습니다. 네, 여러분 겉봐요. 잘할 수 있잖아요. 자, 오늘 20분 엄청 값진 시간입니다. 자, 이 힘든 운동 여러분들이 버텨내시면 여러분들은 네, 한 발짝 도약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상하게 몸은 바뀌어 있을 거예요. 아름답게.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세가 네, 삼각김밥. 삼각김밥. 오케이. 네. 자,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 여러분, 오, 잘 나오시네요.
혁준아 힘내서 운동 열심히 하고 오래 살자.
삼각김밥. 그거예요. 네, 5초. 4, 3, 2, 1. 오케이, 바로. 네, 잘하셨어요. 네. 자, 덤벨 들어주시고요. Romanian deadlift. 자, 지금 이제 Romanian deadlift 끝나고 나면 오늘 이 동작은 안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죠? 네, 정신력으로 AMAP 해주세요. 3, 2, 1. 자, 시작. 좋아요. 덤벨 Romanian deadlift입니다. 자, 우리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 다 배우셨죠? 자, 머릿속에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세 가지 동작 다 주의할 점은 바로 네, 어깨를 곧게 펴야 된다는 거, 그리고 허리를 펴야 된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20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자, 올라올 때 호흡은 내뱉습니다. 자, AMAP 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다 끝났습니다. 3라운드예요. 자, 10초, 9, 8, 7, 6, 5, 4, 3, 2, 좋아요. 하나만 더. 1, 오케이, 바로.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40초 운동하는 구간에서 정말 별로 신경 안 쓰고 천천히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물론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만은 이 시크릿 다이어트를 잘 활용하시는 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네. 준비. 자, 시작. 그렇죠. 밴드 시티드 로우입니다. 자, 좋아요. 네. 자, 여러분들 등 라인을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자, 천사 같은 날개를 달아드릴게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등이 쭉 파여져 있는 옷을 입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드레스 아니면 저 비키니, 네, 이 등 라인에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여러분 집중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마다
본인이 몇 개씩 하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그것도 되게 좋을 거예요.
여러분 당길 때 호흡 잘 뱉고 계시죠? 네, 좋아요.
오케이, 바로 잘하셨어요. 자, 밴드 숄더 프레스입니다. 여러분들의 운동 능력이 향상되는 것도 몸매 라인이 변하는 것 이상의 성취감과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5초. 4, 3, 2, 1. 자, 시작. 숄더 프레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세 종목 남았습니다. 세 종목 연달아서 꾹 참고 어깨 라인 만들고 오늘 운동 끝내겠습니다. 자, 올릴 때 호흡 내뱉습니다. 자, 30초 남았습니다. 자, 우리 시크릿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화이팅! 좋습니다. 네. 자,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우리 시크릿 화이팅! 자, 여러분 지금 막 어떤 느낌인지 잘 알아요. 지금 자, 10초, 9, 8, 7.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6, 5, 4. 자, 힘내세요. 3, 2, 하나만 더. 1. 오케이, 바로. 잘했어요. 와, 여러분 어깨 막 이거 이런 느낌 처음이죠? 아, 이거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 하겠죠? 네, 알아요. 저도 그 느낌 맨날 받아가면서 어깨 운동 하고 있습니다. 자, 밴드 업라이트 로우예요. 저는 대신에 무게를 많이 쳐요. 두껍게 하려고. <laughs> 준비. 자, 시작. 밴드 업라이트 로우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시크릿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절대로 두꺼워지지 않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마음껏 AMAP 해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슬림해지고 그만큼 체지방이 많이 탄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20초 남았습니다. 자, 끝까지. 자, AMAP! 좋습니다. 야, 눈 질끈 감고 이 깎여물고 그냥 하세요. 여러분 누가 볼 거예요? 집에서. 여러분 혼자 계세요. 이쁘게 몸 만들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그게 시크릿이에요. 자, 5초. 4, 3, 2, 1. 오케이, 바로. 네, 좋습니다. 와, 여러분 선생님 클리어 개수 넘을 수 있겠어요? 하실 수 있다고요? 좋아요. 한번 볼게요. 자, 이번 마지막 레터럴 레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준비. 3, 2, 1, 출발! 자, 레터럴 레이즈 3라운드 마지막 동작. 어깨 운동 연달아 3개 tri-set. 우리 운동 이론에서도 상급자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왜 스타트에 넣냐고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몸을 빨리 조금이라도 바꿔놔야지 여러분들은 기분 좋아서 운동을 계속 하시거든요. 그래서 힘들지만 지금 이쯤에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왜냐? 여러분들 이 정도 스텝이면 운동 즐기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네, 좋아요. 자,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4, 3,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2, 1, 조금만 더. 아, 바로. 와.